안녕하세요. 구문탑 강좌를 진행하는 풀쌤입니다. 오늘은 챕터 14에요. 다섯 번째 강좌입니다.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에 대해서 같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쪽 설명을 보시면요. 이 콤마 뒤에 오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부사는 자, 이 비제한적 용법이라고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많은 책들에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자, 이 관계부사가 이 콤마 뒤에 오는 경우를 말하는 건데요. 자, 이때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라요. 선행사에 대한 보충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때 관계부사는 생략할 수가 없고요. why 하고 how는요, 계속적용법으로 쓰지 않습니다. 자, 이 관계대명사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의 역할을 한다고 하면 관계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의 의미를 갖게 되는데, 자, 이 계속적용법의 관계부사는요, 보통 이 접속사 end 정도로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계속적 용법의 관계부사 전후의 내용을 다 읽어 봤을 때 end가 적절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다른 접속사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end 정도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앞쪽에 선행사가 나와 있고요. 컴마 어, 찍고 그 다음에 관계부사 웬이 나왔다 얘기죠. 그러면 이때 선행사는 당연히 시간에 관련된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where는요. Uh, and then 그리고 그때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요. 자 선행사 다음에 컴마를 찍고요. 어, 이번에는 관계부사 where가 쓰였습니다. 그러면 이 선행사가 당연히 장소와 관련된 명사겠죠. 그래서 이때 컴마 뒤에 오는 관계부사 where는요. and there. 그리고, 거기서. 자, 이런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예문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696번은요, 테일러 어, 스위프트의 Mary Song이라는 곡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요. I was 16 when suddenly I wasn't that little girl you used to see. 조금 길이가 있죠? 다시 한번요. I was 16, when suddenly I wasn't that little girl you used to see. 자, 노래를 먼저 들어보시죠. I was 16, I was 16 그랬죠? When suddenly, when suddenly I, wasn't you... I wasn't that little girl, you가 살짝 틀렸죠. Used to, used to see, 다시 한 번요. I was 16. When suddenly, when suddenly. I wasn't that little girl. That little girl. You, used to see. you used to see. 그랬죠? 자, 같이 한번 보실게요. I was 16이었다. 나는 16살이었어요. 자, 컴마 찍고, when 그랬죠? 그러면, 그리고 그때 정도의 의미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리고 내가 16살이었을 때 그런 의미가 된다는 라 거잖아요. 그래서, a n d 된 정도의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근데 그때 갑자기, I wasn't that little girl. 나는 그 어린 소녀가 아니었어요. 어떤 어린 소녀요? You used to see 당신이 과거에 보았던. 자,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컴마 뒤에 쓰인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 when요? 앤드 텐, 그리고 그때 자, 이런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I was sixteen when suddenly. I wasn't that little girl you used to see. 다시 한번요. I was sixteen when suddenly. I wasn't that little girl you used to see. Oh, my, my, my. 자, 697번은요, uh, Anne-Marie의 2002입니다. 가사란 보시면요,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다시 한번요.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자, 노래가 조금 빠른데요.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Dancing on, a hood. Dancing on a hood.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Where we sang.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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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뒤쪽은 좀 잘려 나갔네요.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Dancing on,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In the middle of the w o o d In the middle of the. 어때 a f t e r 정도로 발음했죠. Other woods. In the middle of the woods. o f a e n almost t n n where we s a n g 그랬죠. 자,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분사 구문이네요. 분사로 시작을 하는데요. 춤추면서 정도로 해석을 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dancing on the hood 그랬는데 후드는요. 우리 후드티, 후드티 하잖아요. 덮개를 말하는데 자동차에서는 엔진 덮개, 본넷이라고 그러죠. 자, 그 위에서 춤추면서 또 어디에서요? in the middle of the woods 그랬죠. 숲속 한가운데서 자이 후드 엔진 덮개라고 했잖아요 엔진 덮개는 엔진 덮개인데 무엇의 엔진 덮개냐? Of an old Mustang 그랬죠? 우리 이제 무스탕 Mustang 그러잖아요머스탱은이차 종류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낡은 머스탱의 엔진 덮개란 얘기죠. 자, 컴마를 찍고요. Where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거기서 정도로 받아들이시라고 그랬죠? And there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그리고 거기서란 얘기는 이 머스탱의 후드 위에서 그런 의미가 되겠죠. We sang songs. 우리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누구와 같이요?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들과 함께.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Dancing on the hood. On the hood. In, the of the woods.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그랬죠? 다시 한번요. Dancing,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almost end. Where we sang, Where we sang, 그랬죠. Love, love, love. 자, 오늘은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에 대해서 같이 확인을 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노래들을 가지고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문팝의 폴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문팝 교재를 다운 받으시려면요, 페이스북 검색창에 Learn Korean in K Culture를 입력을 하십니다. 엔터 키를 누르시고요. 자, 맨 위에 지금 그룹이 떠 있죠. 저는 당연히 그룹에 가입이 돼 있고요. 저이 그룹을 클릭하셔서 그룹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좌측의 메뉴를 보시면요. 여기 파일이 있죠? 이 파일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여기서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